네, 안녕하세요. 오늘 KG케미칼 보도록 할 건데, 어, 일단 KG케미칼 저번 영상 찍고 난 이후에 계속 반등을 만들어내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어, 아무래도 지금 KG케미칼 액면 분할 앞두고 있죠. 액면 분할 유월 달부터 이미 주총에서 진행이 됐고, 그로 인해서 이제 신규 상장 예정일이 며칠 안 남았어요. 어, 팔월 육일 날 액면 분할을 앞두고 있는데 분명히 그에 따른 흐름이 나올 거예요. 액면 분할이라는 게 어, 간단하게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면은 어, 어, 한 개짜리, 한 개짜리 오천 원이었는데 요거를 반으로 쪼개서 두 개에 이천오백 원짜리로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에 따른 내용들은 공시 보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그로 인해서 얻게 되는 게 무엇일까? KG케미칼이 진짜 원하는 방향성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어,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가 뭐 급등이 나오던가, 그러면 우리가 그에 따른 수익을 크게 보던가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KG케미칼 말 그대로 화학, 정밀화학 분야에서 어떤 걸 하고 있죠? 그쵸? 바로 이 이차 전지 관련된 소재 부품을 만드는데 그 중에서도 바로 양극 활물질을 만드는 그런 기업입니다. 황산 니켈 관련된 부분. 어, 요런 부분들을 이제 만들어서 납품을 하는데, 어, 양극 활물질에 대표되는 기업이 또 있죠. 그런 기업들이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지, 최근에는 이제 이차 전지의 대장주라 할 수 있는 에코프로가 급등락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에코프로는 아무래도 양극재, 음극재 뭐 할 거 없이 웬만한 건 다 만들고 있죠. 그렇게 해서 수직 계열화 만들어 가지고 이차 전지를 아예 이제 섭렵하려고 하고 있는 과정인데, 그 안에서 이제 필요한 소재 부품들은 이제 또 가지고 와서 써야 되겠죠. 그런 부분인데, 일단은 에코프로가 이차 전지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수급이 정말 많이 쏠렸다. 주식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은 거기서 수급이 좀 풀려줘야지, 어, 풀려줘야지 밑으로 이제 퍼져나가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은 양극활 물질이랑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또 가져가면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을지, 그리고 바로 그 대응의 중심에 있는 재료가 뭐죠? 바로 액면 분할입니다. 실질적으로 액면 분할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그렇다면은 일단 준비된 내용 보면서 어, 계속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KG케미칼 어, 지금 주가 강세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액면 분할에 대한 어, 기대감 요런 내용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오, 그러면은 액면 분할이 지금 좋은 내용으로 풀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유통 주식수 증가가 무조건 주가 상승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고 하지만 주식수가 낮아지면서 소액 투자자의 진입 문턱이 낮아지고 그만큼 거래도 활성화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가에 도움이 될 수는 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대로입니다. 거의 음, 오천 원짜리 한 개의 주식을 이천오백 원짜리 두 개의 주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수량이 많아집니다. 첫 번째, 그쵸? 오천 원짜리 한 개였는데 두 개짜리로 바꿨으니까. 그리고 자, 우리가 평상시에 뭐 물건을 살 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과자 같은 거 정말 먹고 싶은데 어, 수량이 너무 많아서 막 세 개를 묶어서 팔아요. 네 개를 묶어서 팔아요. 묶어서 만 원에 팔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네 개 다 먹지를 못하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안 사고 말죠, 차라리. 근데 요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해서 이천오백 원으로 나눠서 이제 하나 단위로, 낱개 단위로 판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는 가져가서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씩 진입을 한다는 거예요. 왜냐? 이제는 가격이 낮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사만 육천 원, 오만 원대에 부근하는 요런 가격대인데, 자, 공시 내용 조금 이따 확인해 보겠지만, 자, 두 개 이천오백 원으로 하면은 당연히, 당연히 주가가 수정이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가격대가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는 이만 삼천 원까지 낮아집니다. 가격대가. 주가가 수정이 될 거예요. 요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효과는 어떤 부분이 있냐? 바로 소액 투자자의 진입 문턱이 낮아지는 거. 그리고 주식 유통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자, 요렇게 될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은, 자, 일단은 세력들이 들고 있는 요 지분율 그리고 주식 수량들을 이용해서 또 자전거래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거래량이 많아 보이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올렸던 육만 원대 가격대, 그러니까 즉 지금부터의 한 이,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격대, 자, 요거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격대, 요거 상승 이상을 뚫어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의 이 수량을 이용해서. 그리고 어, 수량이 많아졌다라고 생각되는 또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는 또 매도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왜냐하면 평상시보다 더 많은 물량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효과로 인해서 주가의 급등을 조금 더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케이지케미칼이 어 시총이 아직 일조가 안 됐는데 요거를 넘기기 위해서 지금 좀 밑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왜냐면은 이전까지 계속 올려봤는데 생각보다 잘 안 올라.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다른 종목들 지금 보면은 뭐 오백 퍼센트니 천 퍼센트니 이천 퍼센트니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 다 올랐다고 하는데 케이지케미칼 실제로 양극 활물질 관련해서는 진짜 어 최선을 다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주가는 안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방법을 생각한 게 아마 액면 분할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들어보시면 에코프로도 액면 분할하니 많이, 왜냐면은 천정을 더 뚫고 가야 되니까. 그렇다면은 그 천장을 왜 못 뚫고 갈까요? 바로 바닥권에서 지금 매수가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거기서 수량이 남아 돌아야 뭘 자전 거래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해서 올릴 거 아닙니까? 근데 거래 수량 몇 개 없는데 여기서 여기 받치고 여기서 여기 받치고 하면은 끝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제한적인 흐름을 계속 보일 수밖에 없다고. 밑에서 샀던 사람들 조금 팔아줘야지 위에서 또 올릴 만한 수량이 왔다 갔다가 돼버린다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 요런 식으로 수량을 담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 다음 사람에게 넘겨요. 더 비싼 가격으로. 그런 식으로 자전거래 통해서 가격대를 올려야 되는데 요 들어올 수 있는 수량이 적으니까 어떻게 돼요? 가격이 안 올라가요. 수량이 없으니까. 수량을 뚫고 갈 만한 내용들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못 뚫고 가고 있는 거라고, 이 육만 원대를. 그걸 풀어주기 위해서 이거 하기 때문에 지금 액면 분할에 대한 호재가 조금씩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톡방까지 지금 실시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좀 대응할 수 있도록 내용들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보시면은 액면 분할 나온 이후로 제가 정말 활발하게 좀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액면 분할 이후에는 주가가 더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요걸 뚫고 가기 위해서 지금 케이지케미칼 세력들이 이렇게 지금 내용들을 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누가 봐도 목적이 너무 뻔해 보여요. 이차전지에 대한 급상승세가 한 번 더 올 건데, 한 번 더 올 건데 그에 따른 어, 상승세, 주가 상승으로 인한 좀 차익을 남겨 먹겠다라는 저는 계획으로 보여지거든요. 뻔히 이제 목적이 보이는데 우리가 여기서 수익 못 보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유월달, 칠월달 이때 지금 바닥권 내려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좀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그런 겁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통해서 액면 분할 이후까지 제가 어 계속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어 그리고 액면 분할 관련해서 지금 케이지톡, 케이지케미칼톡, 케이지케미칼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오픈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내용들 같이 공유 받으시면서 수익 한번 내보자고요. 어, 여러분들 혼자서 하는 것도 물론 좋은데 어, 혼자서 하면 조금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액면 분할 이후에 어떻게 주가 흐름이 흘러갔는지, 그리고 지금 하려는 의도가 뭔지, 세력들 수급이 들어왔을 때 과연 지금 여기서 팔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좀 쉬어가려고 하는 건지, 그런 의도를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으면 좋은데 본업한다고 바쁘시잖아요. 일한다 바쁘시고 공부한다 바쁘시고 육아한다 바쁘시고 살림한다 바쁘신데 거기서 이런 것까지 공부하고 또 보고 있고 하나하나 지켜보려고 하면 사실 시간이 없는 게 사실입니다. 저는 이쪽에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여의도 증권계 쪽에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뭐 찾아보고 알아보고 하는 게 누구보다 좀 수월하게 어, 알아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런 저의 장단점을 이용해서 지금 어, 채널 확장을 하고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카톡방 들어오셔서 필요한 정보들 그리고 필요한 내용들 수익 내는데 꼭 필요한 정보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수익 봐서 좋고 저는 채널이 확장되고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서 좋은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케이지케미칼 톡에도 입장을 많이 하셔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